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메뉴는 낙지입니다. 낙지예요.
시골 맞아? 난 시골 맞아. 울산이야.
누가 봐도 사투리 쓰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진짜 사투리 안 쓰거든요.
우리 지금은 안 쓰는데?
안 쓰는데?
저는 진짜 안 써. 근데 내가 똑같은 문장을 사투리로도 말해보고 그냥으로도 말해보고. 진짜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어디? 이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잖아. 올라가잖아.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언니!
이렇게 두 개 살까? 그래 그래. 음료수 먹을 사람. 작은 거 하나 가져와. 빨리 시원이 원하는 걸로 빨리.
저희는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연습 중.
저희는 지금 애슐리에 왔습니다. 네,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아, 여기서 한번 찍어주세요. 저는 여행이 길어서 가방이 좀 커요.
어머.
파이팅! 영화공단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국민연금공단 무슨 송파지사 맞나요?
네, 맞습니다. 서울에 왔고요. 이 건물입니다. 아주 좋죠?
들어가서 삐끼삐끼 한번 칩니다.
오?
심장부터 불타고.
송파지사.
뭐야?
저희는 이제 진짜 코앞까지 왔습니다.
아, 뭐야,
자, 다들 파이팅 한번 하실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태산 화이팅도 합시다. 하나, 둘, 셋, 태산 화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국민연금공단, 국민 모두의 버팀목입니다.
어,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이 대학생 홍보대사의 느낌이 어떤 느낌일지 저도 궁금해서 유튜브를 한번 뒤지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습을 하고 왔는데 딱 그 검색을 하자마자 첫 팀 연금소년단 팀이 먼저 딱 뜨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기억나는 게 태산이랑 연금나라 뚝딱 팀들이 뭐 나는 솔로라든지 조금 이제 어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한 번쯤은 클릭해볼 만한 컨텐츠로 너무 영상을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미리 기대를 잔뜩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저, 저 회사가 늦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delay 돼서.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